눈썹 정리해달라고? 하, 내가 너 눈썹 정리해준 사람이니 그냥 저기 어 뭐야 그거 왁싱샵인가? 그런 데 가서 좀 받아. 내가 진짜 오늘까지만 해준다. 고개 들어. 어. 아, 머리부터 정리해야지. 그냥 하면 피부가 아예 하니까 말이야. 바세린 좀 바를게. 자, 칼 들어간다. 딱 대. 야, 근데 넌 숱이 정말 많구나. 부럽다. 사실 숱이 많으면 이렇게 정리만 하면 되는데 숱이 없으면 문신을 해야 되잖아. 물론 이 매번 이렇게 정리하는 것도 일이겠지만 그래도 어때? 마음에 드니? 위로 조금 더 해달라고? 제니 눈썹. 이게 맞나? 어때? 마음에 들지? 그래. 그리고 내가 이번에 이거 패드 새로 샀거든. 이거 한번 해봐. 굉장히 좋아. 어. 냄새도 좋다. 어때? 냄새 좋지? 한번 싹 닦아줄게.
어이, 누런 거 뭐냐 이거. 세수 안 했니? 아유, 이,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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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건조해갖고 살 일어난 것 좀 봐. 어우, 로션 좀 잘 바르고 다녀라. 어, 관리해야 될 거 아니니. 아유, 내가 특별히 나도 잘 안 쓰는 화장품이긴 한데 두둥. 어, 갑자기 눈앞에다 뭐 안 치냐고? 아, 그냥 그냥 자랑 좀 했어. 왜 안 돼? 자, 고객님 앰플 들어가실게요. 네, 딱 대세요. 대시라고요. 네, 좋아요. 다음은 이 수분크림. 아, 이게 참 잘 안 열리네. 열렸다. 이거는 얼굴에 듬뿍 펴발라주라니까 딱 돼. 입술에는 요 조그마한 바세린이 제일 좋아. 자, 입술 우 하고 내밀어봐. 우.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자, 이제 음파 음파. 끝났어. 이제 티비자.